안녕하세요. 비전도서관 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전도서관 사성 박사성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가 뭘까요?
바로 평택시립도서관이었던 곳이 비전도서관으로 재탄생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와, 드디어 16개월간의 긴 리모델링 공사 기간을 거쳐서 저희 비전도서관이 2020년 11월 26일 재개관을 합니다. 너무 감격스러운데요. 박수 한번 칠까요?
드디어 시민의 품으로 다시 돌아온 비전도서관. 어떻게 바뀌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설레는 마음을 잠시 접어두고 저희 먼저 비전도서관의 역사를 한번 볼까요?
1992년 평택시 최초 시립도서관인 평택시립도서관이 개관되었습니다. 그로부터 28년이 지난 지금 2020년 전면 리모델링을 거치면서 비전도서관으로 재개관했습니다. 비전도서관은 예술을 특화 주제로 정해 일상에서 예술을 향유하는 비전도서관이라는 모토로 지역 주민을 위한 정보문화 사랑방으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하도사님, 저희 비전도서관을 보면 어떤 것들이 생각이 나나요?
일단 나무가 굉장히 많네요. 벽도 나무고 근처에도 나무가 많이 있고 건물 모양은 꼭 그리스 신전 같기도 하네요.
네. 네, 그쵸. 그 말씀하신 거에 나무가 있었는데 혹시 여기 앞에 있는 이 나무들이 어떤 나무인지 아시나요?
나뭇잎이 하나도 없어서.
네, 나뭇잎이 겨울이라서 다 떨어졌어요. 아쉬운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가을 영상을 준비해놨는데 한번 보실까요?
아, 느티나무군요. 가을에는 너무나도 예뻤네요.
맞아요. 저희 도서관은 느티나무를 키워드로 잡았어요. 주변에 느티나무도 많고 언제나 시민들에게 쉼표 같은 공간을 제공해주는 아낌없이 주는 도서관이 되기 위해서 느티나무를 키워드로 잡았습니다. 앞에 보시면 도리자들과 등나무 아래서 편히 쉴 수도 있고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마음의 여유를 찾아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벽면도 나무군요. 이 벽들과 나무들이 너무나도 잘 어우러져요. 나무 속에 들어온 느낌도 들고 따뜻한 느낌이 가득해요.
잠시만요. 한 가지 더. 우리 도서관의 리모델링 주제어는 바로 느티나무 사이로 햇살이 반짝입니다.
느티나무 사이로 햇살이 반짝이라고요? 주제어가 이렇게 예쁠 일인가요?
정말 서정적이고 따뜻하죠? 느티나무 사이로 햇살이 반짝에 맞춰서 벽면 색상부터 물감 조명, 사인물, 가구 등등 모든 곳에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도서관 옆에 성동 어린이공원도 도서관 개관과 맞물려 리모델링 한다고 합니다.
그럼 온 가족이 다 같이 비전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공원에서도 놀고 일석이조네요. 사장님, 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고요. 빨리 안을 공개해주세요. 얼른요. 너무 기대가 돼서 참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럼 지금 바로 내부를 공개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따라란따란. 공기정화 식물을 잔뜩 심은 벽면 정원부터 원목탁자, 그리고 책나무까지 정말 힐링이 되는 공간이죠?
1층 로비는 문화사랑방의 역할을 톡톡히 하겠는데요. 이 넓은 원목 탁자에서 도란도란 이야기도 하고 옆에 카페에서 커피도 한잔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잡지와 신문들도 준비가 된다고 하는데요. 부담 없이 도서관을 즐길 수 있으실 겁니다. 주민들의 커뮤니티 공간이자 휴식의 장소입니다.
도서관 같지 않고 정말 카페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기는 또 어떤 공간이죠?
네, 비전 갤러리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예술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절기에 맞는 기획 전시나 지역 예술인들의 작품, 또 예술 동호회의 아마추어 분들을 위한 전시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리모델링 전엔 이곳이 디지털 자료실이었던 곳 맞죠? 디지털 자료실이 이렇게 변하다니 지역 주민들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공간이네요. 일상 속에서도 예술을 즐길 수가 있어서 너무나 좋네요.
자, 이제 우리 어린이실로 가볼까요?
네, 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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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실! 오, 와, 신난다. 어린이실 너무 좋다. 박사님, 여기 좀 보세요. 이 앞쪽에 전경. 웬일이죠?
전경이 너무 아름답죠? 이곳은 다 느티나무로 되어 있는 곳인데 지금 겨울이라 나뭇잎이 다 떨어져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겨울 나름의 운치가 좀 있는 모습이죠. 이 앞에 보이는 공간은 저희 밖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공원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서 책도 읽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밖에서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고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공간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책들이 정말 가득한데요. 책이 아주 아주 많군요. 그럼 이쯤에서 어린이실 사서의 뽐내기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어린이실 담당사서 한혜성입니다. 어린이실에는 약 5만 8천여 권의 어린이 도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아이들이 언제나 편하게 책을 읽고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기차 모양의 아기자기한 책상들이 준비되어 있고 창의력을 쑥쑥 키워줄 수 있는 이야기 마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야기 마루에는 동굴 및 다락방이 있습니다. 동굴과 다락방에서 아늑하게 책도 보고 멋진 바깥 풍경도 구경해 보세요. 그럼 어린이 친구들, 비전도서관 어린이실에서 만나요.
저희 1층 어린이실을 둘러봤으니 이제 2층에 있는 일반 자료실을 한번 둘러볼까요?
네, 그럽시다. 예전에는 두 개의 실로 나뉘어 있었는데 하나의 공간으로 이어졌네요. 이곳도 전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책이 마구 읽고 싶어지는 분위기인데요.
그렇죠. 느티나무의 주제어에 맞게 원목과 초록색이 어우러져 있어요.
이곳에서 책을 읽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요.
네, 저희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대출대 앞에는 평택시가 선정한 올해의 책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평택시가 역대 선정했었던 한 책들을 모아놨어요. 또 다양한 잡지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 밑에는 이제 신문이 들어올 예정이니까 신문을 읽고 싶으신 분들은 앞쪽에 앉으셔서 신문도 즐기시면 됩니다. 또 저희 도서관은 800권대 문학 책들을 한 곳에 모아두었는데요. 브라우징 하시면서 원하시는 책을 찾아보시기 쉬우실 거예요.
오! 이쪽에 보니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도 따로 놓여 있는데요.
네, 저희 비전도서관은 만화책이랑 웹툰들을 많이 준비를 해 놓았어요.
앞쪽에 있는 아기자기한 소파에서 책도 읽고 만화책도 읽고 잡지도 읽으면서 시간을 보내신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1층에 있었던 디지털 자료실을 없애고 2층에 PC를 두었어요. 책을 읽다가 정보를 찾아야 할 때 언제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DVD가 바로 옆에 있으니 직접 보면서 고를 수 있고 PC도 바로 옆에 있어서 검색도 바로 하실 수 있으니 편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전도서관 2층에서 영화도 보고 책도 보고 잡지도 보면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낸다면 시간이 금방 지나갈 것 같죠?
네, 그럼 이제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자, <laughs> 이제 드디어 가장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3층에 위치한 열람실인데요.
저도 수험생 할 때 아주 잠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서 그런지 열람실 분위기 굉장히 궁금한데요. 옛날에는 남자와 여자가 실이 나눠져 있었고 약간 독서실 같은 나무 칸막이가 있는 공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와!
그 열람실이 이렇게 바뀌었다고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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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만 해도 공부가 하고 싶어지는 그런 공간인데요.
네, 저희 그럼 이쯤에서 저희 도서관 김사서님을 불러서 저희 도서관 3층 열람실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김사서님!
김사님!
안녕하세요. 비전도서관 사서 김소희입니다. 저희 비전도서관의 열람실이 참 많이 바뀌었는데요. 창의력을 증진시키는 높은 천정과 확 트인 나무 탁자를 비치해 개방감이 좋아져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다양하게 소파도 준비되어 있으니 원하시는 공간을 마음껏 활용해보세요. 열람실에는 소음 중화기가 설치되어 조용한 공간을 제공하며 더불어 취업 일자리 정보물과 전자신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백색 소음까지 나온다고요? 저도 집중이 필요할 때 백색 소음을 듣거나 을 듣곤 했는데요.
네, 시청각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사서님, 저희 리모델링 이전에 시청각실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이 나죠, 박사님.
네.
그곳은 민원의 시작과 끝, 민원의 꽃, 민원의 최전방이 아니었겠습니까?
네.
여기서 행사를 하면 열람실부터 휴게실까지 소리가 온통 울려서 열람실 이용자들이 저희에게 달려오셔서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해주시곤 하셨는데요.
네.
그러면 방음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오래된 시설들이어서 방음시설을 설치했음에도 시끄러웠던 시청각실이었는데요. 이제는 더욱 조용하도록 방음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모든 벽면에 방음시설을 설치하였어요. 그래서 열람실에서 공부하실 때 방해를 받지 않으실 겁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그런데 조명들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 조명은 모양만 예쁜 게 아니라 조도가 조절되는 똑똑한 조명이에요.
강의를 한다거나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이용자분들께서 더 편하게 강의를 들으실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4층 영상 제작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 끝내고 싶구나.
안녕.
안녕. 박사님, 지금 이렇게 화려한 조명이 저희를 감싸고 있는데요. 이곳 영상 제작실은 어떤 곳이죠?
요즘 다양한 방송 매체들이 증가하면서 1인 미디어를 꿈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준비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 편집기술 교육을 시켜드리기도 하고 장비가 없어서 방송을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가 대관도 해드리고 대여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요즘 시대가 요구하는 딱 필요한 공간이네요.
예전에는 이곳에 물탱크가 있던 공간이었는데요. 하사서님 말씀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창의적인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어요. 블루스크린부터 조명, 편집 프로그램 등등 모든 게 준비되어 있어요.
카메라가 제일 비쌀 텐데 카메라도 있나요?
그럼요.
평택 시민들 중 영상 제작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hot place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 공간이랑 시청각실에서 영상 제작을 만드는 모든 과정을 교육을 할 예정이니 평택시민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나저나 저희가 배가 고프고 힘들고 지칠 때 찾아가던 휴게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사라지지 않았어요. 바로 이쪽에 휴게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휴게실.
정수기부터 싱크대, 전자레인지까지 모든 게 다 있네요. 공부하다가 편하게 쉴 수도 있고 그릇도 씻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복도에는 사물함이 준비되어 있어요. 매일 와서 공부하는 분들에겐 사물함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저도 공부할 때 사물함이 없는 도서관이어서 매일 그 많은 책들을 다 짊어지고 다녔는데 사물함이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럼 이제 비전도서관을 다 둘러본 건가요?
아니에요. 아직 지하가 남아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 볼까요?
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지하까지 연결이 되다니 너무 대단한데요?
저희가 이렇게 기뻐하는 이유는 원래 1층까지밖에 엘리베이터 운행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지하 서고에서 책을 올리려면 사람들이 직접 책을 다 들고 지하에서 1층으로, 1층에서 지하로 책을 받았어야 했던 상황이죠. 기억나시죠? 2018년 저희가 책을 열었던 그날.
잊을 수가 없죠. 저희의 피땀 눈물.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 봅시다.
지하에 보시면 동아리실이나 강의실 등이 있는데요. 지하에 강의실이 있다고 생각하면 학부모님들이 걱정하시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저희 이 궁금증과 걱정을 풀어줄 저희 공업직 주사님을 한번 불러볼게요. 공업직 주사님!
네.
안녕하세요. 비전도서관의 공업직 주무관 김기동입니다. 학부모님들 걱정 마세요. 지하실 전체에 천장엽 제습기가 설치되어 있어 습기를 완전히 차단하고 방충문을 설치해 놓아 자연 환기도 언제든 가능하도록 설비를 갖췄습니다.
이쪽 벽면을 보시면 수강생들의 작품을 전시할 수 있도록 벽면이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 공간에도 예술가들의 작품 등을 걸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안쪽에 들어가 보실 건데요. 이곳은 비전도서관의 서고예요.
이 서고 안에 모빌렉들을 다 설치해 놓아서 오래된 책들까지 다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서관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업무는 정보를 저장하는 일이니까요.
네, 모든 곳이 알차게 잘 꾸며져 있네요.
자, 비전도서관을 샅샅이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16개월이라는 긴 리모델링 기간 동안 도서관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무척 궁금했는데요. 지금 그 모습을 다 눈으로 확인하니 속이 다 시원한 것 같아요.
정말 멋진 공간으로 재탄생했죠.
앞으로도 평택시의 대표적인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잘 자리매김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평택시립 비전도서관은 평택시의 자랑스러운 도서관으로 거듭나기 위해 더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평택시립 비전도서관에서 만나요.